안녕하세요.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여자배구 올 시즌 가장 중요한 빅매치가 다음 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에 열립니다. 바로 리그 일 위 현대건설과 이 위 흥국생명의 오 라운드 맞대결인데요. 두 팀은 승점차가 불과 삼 점으로 이 경기 흥국이 승리하면 일 위를 거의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. 현재 삼 위 도공이 캣벨을 비롯해 박정아마저 살아나며 지금 페이스가 엄청납니다. 이 위 팀은 도공과 피트기는 플레이오프가 예상되기 때문에 챔프전 우승을 위해서는 리그 일 위가 매우 중요해 보이는데요. 또한 이날 대결은 흥국생명 일 년 선후배 사이인 황연주와 김연경의 맞대결로도 관심을 모읍니다. 현건 대 흥국, 두 팀은 올 시즌 네 번 맞붙어 현건이 삼 승 일 패로 우위에 있습니다. 현대가 일 라운드, 이 라운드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일, 삼 대 영 완승을 거뒀지만 야스민이 허리부상, 허리부상으로 이탈한 이후인 삼 라운드에서는 흥국이 삼 대 일 승리를 가져갑니다. 하지만 가장 최근 맞대결 사 라운드 일월 십일일 경기에서는 풀세트 접전 끝에 현건이 삼 대 이 승리를 가져가는데요. 두 팀은 나란히 직전 경기에서 승리를 했습니다. 두 팀에게 모두 중요했던 직전 경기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. 네, 현건은 지에스와 붙었는데요. 이 연패 중인 상태였고 야스민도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매우 힘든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황연주를 비롯해 주전들이 체력을 다시 회복해서 나왔고요. 또 정지윤이 고예림을 대신해 레프트로 선발 출전했는데요. 문제가 되었던 리시브도 나름 괜찮았고 공격에서도 십이 득점을 올리며 매우 좋았습니다. 흥국 역시 인삼 원정에서 매 세트 접전을 펼쳤지만 결정력에서 앞서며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가져갔고요. 이날 세터가 김다솔에서 이원정으로 네, 나왔는데요. 김연경과의 호흡이 아주 좋았습니다. 김연경이 이날 이십오 득점으로 양팀 통틀어 최다 득점을 했고요. 또한 미들브로커로 베테랑 김나희와 젊은 피 김채연이 출전을 했습니다. 용종 제거로 빠졌던 김나희가 이주아와 함께 미들블로커의 한자리를 차지했고요. 피로 골절이었던 김채연은 교체로 짧은 시간 출전이었지만 장점인 높이를 살리는 플레이를 했습니다. 아마 다음 두 팀의 마지막 육 라운드 맞대결에서는 현건의 대체 용병 몬타뇨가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. 몬타뇨의 실력이 어느 정도일지는 까봐야 알겠지만 평타 수준을 해준다라고 봤을 때 흥국으로서는 이번 오 라운드 맞대결이 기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자, 정규 시즌 일 위를 놓고 맞붙는 두 팀 이날 대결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 과연 여러분은 어느 팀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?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.